이천 년은 새천년이 시작되는 해이자 구세주께서 우리를 구원하러 세상에 오신 지 이천 년째가 되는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이 특별한 해인 이천 년을 대희년으로 선포했다고 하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이천 년, 이 대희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에 발표한 교서 제삼천년기를 통해서 서기 이천 년을 대희년으로 선포했습니다. 이천 년을 대희년으로 선포한 것은 새천년을 맞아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실현된 희년의 정신을 다시 한번 활짝 펼치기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이천 년 대희년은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바티칸의 성 베드로 대성전의 성문이 열리면서 공식적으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성문이란 성 베드로 대성당을 비롯해 성 라테라노 대성당, 성 마리아 대성당, 그리고 성 바오로 대성당에 있는 거룩한 문을 말하는데요. 황금빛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황금의 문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성문은 천국의 문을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문을 개방한다는 것은 곧 천국의 문을 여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죄의 상태에서 은총의 상태로 넘어간다는 의미로서 희년의 가장 대표적인 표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이천 년 대희년에는 성문이 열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특별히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에서도 대희년 경축 행사가 개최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천삼백 년 교황 보니파시오 팔 세에 의해서 희년이 선포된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이천 년 대희년이 가톨릭 교회만의 축제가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교인들의 축제라는 것을 알려주는 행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희년에는 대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희년대사는 청하는 사람 자신이 받을 수도 있고 또는 대리기도 형식으로 연옥에 있는 영혼에게 양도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희년대사를 받으려면 다음과 같은 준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먼저 고해성사를 보고 영성체를 하고 교황의 뜻대로 기도를 바치고 자선과 회개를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고 규정에 따라 정해진 성당이나 기타 장소를 순례하고 그곳에서 봉헌되는 미사에 참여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규정된 순례지로는 로마에는 성 베드로 대성당과 성 라테라노 대성당 등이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명동 대성당과 새남터 성당, 중림동 성당과 절두산 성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순례지를 순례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희년 대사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디에서든지 가난하고 곤경에 처한 이웃을 찾아가 주님의 기도나 성모송 또는 사도신경과 같은 일상적인 기도를 바치면 된다고 합니다. 대희년은 자비의 해입니다. 이것은 희년 대사를 통해서도 잘 알 수가 있는데요. 회개와 기도를 통해서 이천 년 대희년 자비의 해에는 우리 신자분들 모두가 대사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